이번에 판결이 나온 북구 침산동 전세 사기 사건이 일어난 지 일 년 삼 개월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B tv 대구뉴스는 대구시가 전세 사기 피해자 지원에 소극적이라고 수차례 지적해왔는데요.
전세사기 피해자들과 시민사회단체들의 비판도 잇따르자 대구시가 일 년도 지나서야 뒤늦게 종합지원 대책을 내놨습니다. 우성문 기자의 보도입니다.
대구시가 전세사기 피해 종합대책을 내놨습니다. 두 장 분량의 보도자료를 배포하는 것으로 종합대책 발표를 대신했습니다. 작년 오월 북구 침산동에 대규모 전세사기 사건이 일어났고 지난 오월 남구에서 전세사기 피해자가 목숨을 잃는 일이 발생했지만 그동안 대구시는 별다른 대응을 하지 않았습니다. 대구시가 내놓은 전세사기 피해 대책은 피해자 생활안정지원금과 이주비 지원, 지원센터 개설, 전세피해 예방 홍보 강화가 골자입니다. 생활안정지원금은 일 인 가구 팔십만 원, 이 인 가구 백만 원, 삼 인 가구 백이십만 원 등 가구당 최대 백이십만 원을 차등 지급하고 이주비는 가구당 일 회 최대 백만 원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다만 예산은 아직 확정되지 않았는데 복지부와 협의해 조속히 확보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전세사기 피해자 지원 및 주거 안정에 관한 조례를 개정해 내년에도 계속 지원할 계획입니다. 대구시의 전세사기 피해 지원 행정 가운데 가장 많은 비판을 받았던 전세사기 피해자의 법률, 금융, 주거, 심리 안정 등을 상담하는 원스톱 지원센터도 설치키로 했습니다. 인천은 지난해 일월, 부산과 대전은 지난해 사월과 십일월부터 지원센터를 운영하고 있지만 대구는 티에프팀만 운영해오다가 오는 구월이나 돼서야 지원센터가 문을 엽니다.
너무 늦었다고 생각을 하고, 사실 그것 내놓은 대책 자체도 사실은 다른 시도에 비교해서 특별하게 더 특출한 것이 있는가 생각하면 사실 그렇진 않거든요. 아주 기초적인 지원 정책만 내어놓고 있습니다. 이번 정책이 그치지 않고 좀 더 더 많은 정책, 그리고 실제 피해자, 실질적으로 피해자들에게 도움되는 정책을 더 내어놔, 내어놔야 되고.
부동산 중개업소에 대한 지도 단속이나 공인중개사 대상 전세사기 예방교육도 사후 약방문 격으로 이제야 시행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B tv 뉴스 우성문입니다.
오늘도 B tv 대구 뉴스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소식은 B tv 채널 구독하시면 함께하실 수 있습니다.